자, 우리는 먼저 참된 자아, 거짓 자아가 무엇인지를 잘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멘.
지금 몇 주 동안 우리가 이제 참된 자아, 거짓 자아에 대해서 같이 우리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자, 먼저 참된 자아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사람을 지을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모양으로 우리 사람을 지었어요.
아멘.
그리고 그 안에 말씀을 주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주셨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있는 그 마음, 그게 바로 참된 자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된 자아는 영혼이 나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아멘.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다.
아멘.
그러니까 모든 책임은 다 누가 지는 거냐면 하나님이 져주시는 것이다.
아멘.
그리고 늘 하나님의 영역 아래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아멘.
자, 그 다음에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하나님 모든 만물을 지으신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자기 시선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늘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정말 참된 자아는 늘 하나님 앞에 집중하게 되어지고, 영혼이 나인 사람의 특징이 뭐죠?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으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게 되어지고, 말씀을 통해서 내 감정 느껴지는 거예요. 내 여러 가지 일어나는 이 모든 감정이 말씀에 의해서 이렇게 느껴지게 되어지고, 어떤 행동하고 어떤 결정을 할 때, 나의 의지를 결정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결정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리고 정말 이 모든 만물, 환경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이 주신 영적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
아멘.
이게 바로 참된 자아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거짓 자아는 뭐냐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죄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뭐가 생겼냐면 단절이 생겨졌습니다. 그게 바로 죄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담의 선악과 나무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단절된 마음, 이게 거짓 자아, 파괴되어진 마음. 그래서 하나님과 딱 단절이 되어지니까 이제 육체가 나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육체가 나다. 그리고 모든 책임은 누가 지는 거냐면 내가 지는 것이다. 그리고 나는 주인이다. 근데요, 이 뒷배경에는 누가 역사하고 있냐면 여러분, 흑암의 권세자, 공중 권세자, 마귀가 이 모든 것을 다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네가 주인이야. 네가 책임져야 돼. 이렇게 말하면서 이 사람들이 평생 마귀에게 매어서 종노릇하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지. 그러니까 거짓 자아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여러분 마귀에게 매어서 평생 종노릇하며 살아가는 자아란 말입니다. 한마디로 마귀 영역에서 살아가는 거지. 자, 그러면 세상을 바라보는 그 시선은 어떤 것이냐? 시선은요, 자기 시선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뭐 영적인 세계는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는 없다고 생각하니까 오직 자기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마음에 느끼는 거예요. 또 세상에 일어나는 이 모든 것을 바라보면서 자기가 주인이니까 늘 자기가 결정을 하고 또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 의지를 결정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자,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속에 느끼는 많은 문제점이 생기는 거예요. 왜? 자기가 감당하려고 하니까. 세상은 만만치가 않거든요. 어렵고 힘든 문제도 오고 때로는 잘 되기도 하지만 어렵고 힘든 문제도 옵니다. 뭔가 잘 되면 자아의식 속에서 나는 나는 참 잘 나가는 사람이야. 교만해지기 시작하고, 또 뭔가 안 되고 어려우면 나는 나는 하면서 자아 영역 속에서 고통스럽다, 죽겠다, 못 살겠다, 응? 힘들다, 응? 나는 죽고 싶다, 뭐 이러고 살아가는 거죠. 나는 나는 한마디로 말해서 거짓 자아가 느껴지는 그것을 나라 생각하고 내 마음이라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참된 자아와 거짓 자아입니다. 자, 이것은 여러분들이 몇 주간에 걸쳐서 계속 말씀을 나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구원받은 우리들은 육체가 나가 아니라 영혼이 나라고 그랬습니다.
아멘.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아멘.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영혼이 나지 육체가 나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주인이지 내가 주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멘.
근데 죄로 인해서 선악과 나무를 따먹고 죄로 인해서 자기가 주인이다.
육체가 나다 이렇게 여러분 이게 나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거짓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가 나다, 내가 주인이다, 보이지 않는 세계가 어딨어 이렇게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거짓 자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참된 자아는 바로 누구냐? 영혼이 나다.
아멘.
하나님은 주인이시다.
아멘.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를 보면서 하나님의 간섭 아래, 하나님의 인도하심 아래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참된 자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육체가 나가 아니라, 정말로 거짓 자가 나가 아니라 참된 자가 나라는 것을 여러분은 인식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만약에 예수 믿으면서도 여러분 정말로 이 거짓 자아가 내 마음이다 나다 생각하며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불신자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또 여기서 우리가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의 영적 의미가 뭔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돼요. 자, 거듭난다. 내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았다 라고 하는 것은 거듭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잖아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물과 성령으로 너희는 뭐 해야 된다? 거듭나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어떤 상황을 가지고 이걸 개조시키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금욕한다든지 아니면 고행한다든지 해서 내 성격을, 내 생각을, 내 인품을 이거 바꿔가지고 뭔가 거룩한 자리에 들어가고 그런 개념이 아니란 말이에요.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새롭게 태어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새롭게 태어난, 그게 거듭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거듭난다는 말을 좀 다시 좀 깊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들은 육체가 나다 이렇게 생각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오직 육적 생명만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 영적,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는 없으니까 영혼이 어디 있어? 지금 영혼이 사망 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식하지도 못합니다. 오직 육적 생명만 있는 줄 알고, 육체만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죽으면 끝이지 뭐. 그리고 막연하게 그 안에 뭐가 있냐면은 종교심이 있기 때문에 죽으면 좋은 데 갈 거야. 응? 이 정도 생각하는 것이지 여러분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은 육체가 나인 줄 알고 오직 뭐냐? 육적 생명으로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육적 생명이 나다 이렇게 여기고 살아가는 것이 그게 바로 뭐라고요? 거짓 자아다.
자, 그런데 여기서 거듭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개조시키는 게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뭘 좀 무슨 극기, 극기 훈련을 하고 뭐 연단을 해가지고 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새로 태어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뭘로 새로 태어나냐? 영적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영적 생명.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아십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이상히 여기지 말아라.
아멘.
요한복음 삼 장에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육, 영이라 이 말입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정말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부모님을 통해서 혈통과 육정으로 난 육은 육이란 말입니다. 이게 육적 생명이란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으로 하여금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영적 생명으로 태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이게 거듭남입니다. 이게 구원받았다는 거예요. 영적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남으로 말미암아 하하, 이 육적 생명이 내가 아니라 영적 생명, 영혼이 나구나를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이렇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 구원받은 자잖아요. 구원받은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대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육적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아멘.
영적 생명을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았단 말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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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면 어떤 상태입니까? 육적 생명도 있고 또 나에게는 뭐도 있는 거예요?
영적
영적 생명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오직 육적 생명만 있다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육적 생명.
영적 생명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망 가운데 있으니까 인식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세계가 어디 있냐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영적 생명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두 가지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요.
아멘.
자, 그래서 우리 육적 생명을 가지고 뭘 느끼고 삽니까? 이 환경을 느끼고 사는 겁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그리고 또 영적 생명을 가지고 뭘 느끼고 사냐? 하나님의 계심을 알게 되어지고, 할렐루야.
아멘.
악한 영이 역사하고 있음을 알게 되어지고, 내가 영적 존재임이 나임을 알게 되어지고, 아멘.
아멘. 아멘.
나는 여러분 육체의 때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뭘 위해 삽니까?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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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러분이 보이는 세계는요, 보이지 않는 세계의 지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 보이는 세계에서 내가 책임져야지, 내가 아웅다웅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능력을 가지고, 이거 어디서 받는 거예요? 영적 생명이 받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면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멘. 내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다시 여러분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다스림의 권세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개조시켰다는 게 아닙니다. 어떤 극기훈련을 해서, 금욕을 해서, 고행을 해서, 종교적 어떤 행위를 가지고 여러분 이게 되어지는 게 아니라 새로운 피조물은요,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거예요.
아멘.
뭘로? 영적 생명.
아멘.
육으로 난 것은 육입니다. 육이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육을 아무리 훈련해도 육은 육입니다.
아멘.
영으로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제 거짓 자아가 나다, 육적 생명이 나라고 여겼던 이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영적 생명이 나다.
아멘.
아멘. 내가 새로운 존재로 바뀌어졌다는 것이다.
아멘.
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요, 육적 생명, 영적 생명이 있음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거듭난 사람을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한 대로 영혼이 나다. 육체가 나가 아니라 영혼이 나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다. 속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거짓이란 말이에요. 내가 느끼고 있는 자, 나, 나는 하는 게 그게 거짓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뭐라 그래? 거짓 자아다. 아멘.
아멘.
응? 거짓 자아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 정말로 마귀의 자녀가 뭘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는 거예요.
아멘.
참된 자아로. 그리고 정말 마귀에게 이끌림 받아서 세상 풍습을 쫓던 사람이 이제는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서 영적 은혜 가운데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종착역이 어딥니까? 응? 거짓 자아는 지옥을 향해 가는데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냐면 천국을 향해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사람은 누구나 지금 종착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가는 종착역은 어디냐? 영원한 천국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지옥 가서 고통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아멘.
자, 여러분들이 거짓 자, 참된 자, 거듭남의 영적 의미를 먼저 여러분들은 잘 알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뭐라 했습니까? 이거를 잘 영적으로 뭐 할 수 있는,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아, 이게 거짓 자구나. 이게 하나님의 지금 내가 원하는 게 참된 자구나. 반응을 알아야 되는 거야. 거짓 자 할 때는 또 너냐? 꺼져! 이렇게 말했잖아요. 또 너냐? 나도 모르게 거짓자가 쑥 올라오거든. 또 너냐? 꺼져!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죠.
아멘.
그리고 참된 자 속에서 한 이게 나라 인식하고 참된 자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
아멘.